안녕하세요, 마루입니다. 네, 2013년이 들어서 새롭게 영상 계획을 짜기 시작할게요. 지금까지 찍었던 영상들은 거의 장난 수준이었고, 2013년 새로운 해 들어서 다시 찍기 시작할 겁니다. 예, 그러면은 2월 초에 다시 영상 올리기 시작할 거고요. 앞으로의 영상 계획은 아마 2월 초에 영상 올리면서 말할 것 같아요. 지금 간단한 계획을 짜볼게요. 일단 장난스럽게 하지 않는다. 뭐 웃음을 줘야 되긴 하겠지만 어쨌든 너무 심한 장난 같은 건 하지 않는다. 그리고 앞으로 영상 찍을 날을 계획해서 제가 영상 올릴게요. 예, 그럼 여기까지 말이었고요. 2월 초에 봅시다.